어, 나 본 거 같은데.
아씨, 오른쪽에 사람. 저 언덕 뒤에 보이지?
나 조진 거 같은데? 오씨.
이 집에 사람 있어.
오케이.
오른쪽에 누가 자꾸 쏘는데.
야, 조심해라. 주황핑 쪽에도 하나 있다.
아, 저 새끼 자꾸 쏜다.
너무 어두워서 보이질 않아. 아, 저기 있다.
야, 왼쪽으로 하나 돈다. 우리 앞에, 앞에. S방향. 관우야, 오른쪽에. 백칠십, 백칠십. 그쪽에서 누가 쐈어. 아이, 아파라.